딸내미 방학도 안 했는데 벌써 중복이라니. 남은 닭가슴살로 보양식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. 대파는 넉넉하게 두 대 가져와서 흰 부분 초록 부분 갈라주고 얇으니까 그대로 손가락 만치 썰어주고 흰 부분은 두꺼우니까 반 갈라서 똑같은 길이로 썰어주셔요. 냉동 닭가슴살 두 덩어리 녹여주고 크니까 반 갈라주고 결대로 어슷하고 얇게 썰어주셔요. 냄비에 식용유 두 스푼, 닭가슴살 먼저 넣어주고 중불에서 볶다가 하얗게 익어가면 대파 수북히 넣어주고 볶다가 자꾸 냄비 밖으로 도망간다면 뚜껑 닫고 잠깐만 그대로 두셔요. 대파 숨이 죽으면 냉장고에 항상 있는 버섯 한 줌 넣어주고 뚜껑 닫고 쪼매만 두셔요. 버섯도 숨이 죽으면서 채수가 우러나오면 고춧가루 하나, 둘, 세 스푼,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, 국간장은 두 스푼, 볶아주듯이 뒤적이다가 고춧가루가 냄비에 들러붙기 전에 맹물 육백 밀리리터 얼른 부어주고 팔팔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닫고 끓여주셔요. 대파와 버섯이 진한 국물을 만들어낼 때 계란 한두 개를 풀어서 부어주고 후춧가루 넉넉히 뿌리고 계란이 익으면 간을 보고 심심하면 꼭 소금으로 더 넣으셔요. 그릇에 옮겨주고 고기랑 대파 버섯 듬뿍 먹어보면 시원하고 진한 맛에 밥 한 공기 말아서 먹게 되는 닭개장은 엄마에게 부탁하셔요.